지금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불리는 그런 기술이 급속한 진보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기술 진보는 노동시장에서 역량과 지식에 대한 수요를 급격히 변화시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저출산 고령화 추세입니다. 우리나라의 생산 가능 인구는 이미 감소 추세에 지금 접어들었고 그 추세가 크게 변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변화에 개개인이 빠르게 적응하기 위해서는 전통적인 학령기 정규교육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자신에게 필요한 지식과 역량을 탐색하고 습득하는 투자가 필요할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장시간 근로를 단축시켜야 된다, 근로시간을 줄여야 된다라는 데에는 어느 정도 사회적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근데 이제 근로시간이 단축되게 되면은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제 근로자가 예전만큼 생산을 못하게 된다라는 점이 걱정일 것 같고요. 반대로 근로자 입장에서는 임금이 줄어들 수 있다, 이런 점이 걱정일 것 같습니다. 임금이나 경제적 산출물의 어떤 감소 없이 근로시간이 단축되기 위해서는 임금체계의 개편이 필요합니다.